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의 욕망대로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둘 것이며 성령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사람들은 송구영신 예배라 그러죠. 한 해를 떠나보내고 <clears throat> 또 새해를 맞는 이를 감사하는 예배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우리 사랑하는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리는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 드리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오늘 새해는 새 기회입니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까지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를 보면요. 1장 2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세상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깜깜했다. 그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무질서하다 그 말이죠. 하나님은요, 이 무질서한 세상을 아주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질서는요, 그 만물을 지탱하는 힘이다, 뭐 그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냥 교통도덕 잘 지키고, 그죠? 법 잘 지키고, 뭐 이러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요. 질서라는 것은 온 우주 만물을 지탱하는 그런 힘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우주가 얼마나 광대합니까? <clears throat> 이 광대한 우주가 서로 부닥치지 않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면서 이렇게 유지되는 것은요, 바로 이 질서 때문이에요. 지구가 참 아름답죠. 너무너무 신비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우주가 이렇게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요, 바로 질서 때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몸 어떻습니까? 정말 신비스럽다고 할 정도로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신비함을 유지하는 것도요, 사실은 질서 때문이에요. 그럼 질서는 어떻게 유지되는가? 질서는요, <clears throat> 규칙으로 유지됩니다. 규칙. 예를 들어서요, 이런 거죠. 물이라는 존재는 반드시 산소라는 원소 하나와 또 수소라는 원소 두 개가 합해야만 한다. 이게 규칙이에요. 뭐 빠지거나 이렇게 들어가면은 절대 물이 안 됩니다. 또 이런 거죠. 또 공기는 반드시 뭐 질소가 78%인가 9%인가 뭐 이렇게 돼요. 또 산소가 2%가 이렇게 다른 것. 이렇게 반드시 구성돼야 된다. 뭐 이거 잘못되면 안 되죠. 이거 깨지면 안 돼. 이게 규칙입니다. 만일에 말이죠, 이 규칙이 깨지면은요, 우선 질서가 깨지고 또 무질서가 오고, 그 다음 무질서는 곧 파멸입니다. 우리가 흔히 물리적, 뭐 화학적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그 물리적, 화학적 질서가 깨지면 세상은 어떻게 되는가? 세상은요, 다시 혼돈하고 또 공허하고 깜깜한 창조인의 세상으로 그렇게 바뀌어야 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우리 삶의 질서가 깨지면, 우리 삶 역시 혼돈하고 공허하고 깜깜한 인생으로 되돌아갈 것이다, 그 말이죠. 만일에 내가 내 삶을 돌아보았을 때, 내 삶이 너무 혼잡스럽고 너무 텅 비어 있는 것 같고 깜깜해, 뭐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요, 나는 정말 이 세상의 질서에 순응하며 살고 있는가, 내 주변의 모든 규칙을 잘 지키며 살고 있는가, 이거 반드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세상의 모든 규칙이요, 이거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물질적인 것, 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 모두 다 마찬가지죠.
성경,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고 있는 그 성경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규칙을 기록한 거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네. 이 규칙을 따라야, 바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규칙을 따라야 우리의 영적인 것, 또 물질적인 것 다 그 질서를 유지하면서 잘 보존되어지고 지켜질 것이에요. 자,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아주 귀한 규칙 하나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갈라디아서 6장 7절 하반기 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건 당연한 말인데 이게 하나님이 정한 규칙이에요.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이 나고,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고, 아무것도 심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나고. 이건 하나님의 규칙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한 해를 마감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들 마음이 뭔가 허전하고 아쉬워요. 그래서 한 해를 허송세월 한 것 같습니다. 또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것 같아 안타까워요. 그래서 억울하기도 하고 또 분하기도 하고 뭐 그런 마음들 갖고 있는 것이 사실 솔직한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근데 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을까? 왜 허송세월을 보내듯이 보냈을까? 문득이요. 그죠? 코로나 때문이야. 코로나 때문 아니겠어요? 이렇게 핑계대고 싶겠죠? 네, 코로나 때문에 아니에요. 네. 이유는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네. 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 한 해 동안요, 돌아보세요. 우리는 아무것도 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해가 지나가니까 아무 거둘 것이 없는 것이에요. 또 두 번째, 8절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그래요. 우리가 1년 내에 심긴 했어도 바로 육체를 위해 심었다 그 말입니다. 육체를 위해 심었다는 말은요, 육체의 욕망을 위해서 살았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한 해 동안 우리 삶은 육체의 욕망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요. 그거 썩어버린다 그 말이에요. 네. 썩는다는 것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시들시들해지죠. 네. 그 다음에는 나쁜 냄새가 나요. 네. 그 다음에는요, 아주 더 작은 가루가 돼가지고 먼지가 돼가지고 다 날아가 버려요. 네. 그리고 온전히 사라져버려요. 썩는다는 것은 바로 사라져버린다는 결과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해요. 네. 우리가 한 해 동안 육체를 위하여 살았기 때문에 너희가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 오늘 한 해의 마지막 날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며 한 해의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에 이 한 해 동안 내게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구나. 그렇다면요, 한 해 아무것도 안 심었거나 혹은 썩어질 육체의 욕망만을 심었다. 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서 써야 됐나? 네, 8절 마지막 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네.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야 된다고 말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어야 된다고 말이죠. 그래야 영원한 생명을 거둘 수 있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은요, 우리가 뭐 예수를 믿으면은, 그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건데, 그것은 그 영원한 생명은, 그죠? 오래, 오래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이런 겁니다. 씨를 심으면요, 그 씨에서 싹이 나죠. 싹이 돋고 줄기가 나고 잎이 풍성하게 자라서 나무가 되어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그늘을 피하고 쉰 장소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면 그것을 새도 먹고 사람들도 거두어서 나눠 먹고 또 씨로 남겨두어서 새 씨를 심으면 또 새로운 나무가 또 태어나서 또 사람들을 쉴 자리를 만들어주고 새가 와서 쉴 자리, 새가 와서 먹을 염려를 만들어주고, 예. 나무는 죽더라도 그 열매는 그치지 않는 겁니다. 그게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주님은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설명할 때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요 이렇게 설명하고 계세요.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계세요. 그렇죠? 세상의 법은요, 세상의 규칙은요, 분명히 분명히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네. 아무 누구도 이거를 그거 아니야 라고 다 바꿀 수도 폐할 수도 없어요. 그 말은요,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그 말이죠. 공짜. 네. 공짜가 없단 말은 세상에는 무슨 일이든지 조건이 있고 또 보상이 있어야 한다, 그런 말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공짜가 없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한 규칙이에요. 네. 사람들은 공짜 좋아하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요, 사람들이 공짜라면 양잿물이라도 마신다 그랬어요. 거긴 뭐 애들 먹을 거 없으니까 이렇게 양잿물 마셔서 죽고 그런 애들 참 많았어요. 불구도 되고. 요새는 뭐 그런 경우가 없지만 옛날엔 그랬어요. 네, 농담이었었어요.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우리 먹고 사는 문제 경제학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게 어려운 것 같아도요. 그 경제학의 기본은 공짜는 없다로부터 시작된답니다. 네, 경제학이라는 게 시작이 그거래요. 뭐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 공짜로 이루어지는 일은 그래서요, 반드시 문제가 있어요. 뭐 태국에서, 태국은 불교의 나라죠. 기독교가 참 부흥이 안 돼요. 그래서 신학생들을 발굴해서 키우는 일이 참 어려워요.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일 때문에 실망하고 낙담하고 뭐 이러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대부분 신학교가, 오래된 신학교가 많이 비어 있잖아요. 왜 그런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저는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모든 것이 다 공짜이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신학을 공부해서 전문적인 사역자로 내가 한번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런 사람 하나 구하기 얼마나 힘든지요. 그런데 한 사람이 하겠다 그러면 얼마나 귀하고 반가우고 그런지요. 막 그냥 지원을 하는 거예요. 네? 학비는 물론 먹는 거, 입는 거, 용돈 뭐 다 거저 막 대주고요. 결혼한 사람 같으면 살림살이까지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생활비까지 대주고 뭐 그렇게 해요. 실제 그렇게 해요. 그런데요, 뭐 대부분 그 결과는 실패합니다. 네. 아닌 경우는 거의 희박해요. 저는 그거는 공짜를 심어서 공짜가 달린 거다. 저는 그렇게 저는 항상 믿고 있어요. 오히려 뭐 미국식 있잖아요. 네? 열심히 일하도록 만드는 거. 풀 스칼러십을 주더라도 열심히 일하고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거. 그게 오히려 유익하지 않나 그러는데요. 또 그렇게 하면 또 태국 분들은 또 그 열대지방의 성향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냥 달아나 버리거든요. 안 한다거나 이렇게 힘들어서는. <laughs> 예, 그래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가 죽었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아내의 무덤 자리를 이것저것 찾습니다. 그게 좋은 자리가 있어서 여기서 무덤 자리에 써야겠다고 하니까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이 그거 그냥 줄 테니까 써라 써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요, 아브라함은 굳이 굳이 그것을 공짜로 얻지를 않고요, 값을 치러주는 이야기가 나와요. 네. 저는 대단한 그 의미가 있는 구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공짜가 있어요. 네? 공짜가 있다고요. 창조하시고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네, 하나님만이. 네. 그걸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심지 않았는데 먹을 거 생기는 거예요. 콩도 생기고 팥도 생기는 거예요. 심지 않았는데. 그런데요, 공짜가 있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그러니까 이건 아무도 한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공짜라는 것은요, 세상의 법에 따르면 누군가 나 대신 해야 돼요.
나 대신 뭔가를 심어주시고 뿌려주신 분이 있다고 말이에요. 나 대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심어주시고 걷어주시고 먹여주셨다고 말이에요. 나 대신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믿음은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뭐 그것뿐이에요. 아주 공짜 같아요. 아니에요. 우리는 공짜지만 대신 하나님이 피를 흘려주셨죠. 네. 얼마 전 제가요, 한국인의 밥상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네, 감동스럽더라고요. 네. 거기에 한 프로그램에요. 제가 본 때 이게 이런 내용이 있어요. 70, 80대 중반 뭐 이래 되신 노인네들이요, 일생 갯벌에서 고생해가면서 자식들을 다 키워서 도시로 보내서 사회생활 잘하게 만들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고생들 많이 하신 분들이 지금도 이 구부러진 허리를 가지고 지금도 갯벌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걸 이렇게 찍은 거예요. 네? 네, 방송국에서. 그러면서 이제 PD가 안쓰러웠나 봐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그만 좀 쉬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요. 그 부모들이요. 그 커트에 나오는 부모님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그러고요. 다른 커트에서 나오신 분들 그렇고요. 똑같아요. 제가 아주 감동받았어요. <laughs> 뭐라 그러냐면, 자식들에게 줘야 돼요. 그러더라고요. 예? 본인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본인만 먹으려면. 자식들에게 줘야 돼요. 그러더라고요. 뭐 그 자식들 이제 나이 50들 다 됐거나 넘었거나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자식들은 공짜로 뭐를 받겠지만은요. 그건 공짜가 아니에요. 바로 늙은 부모가 대신 땀을 흘려준 거예요. <laughs> 네. 하나님이 우리 육체의 부모님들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런 부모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보여주신 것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하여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한 해가 지나갑니다. 아쉽죠? 네. 참 아쉬워요. 그런데요, 또 새로운 한 해가 오고 있어요. 이게 뭐죠? 기회입니다. 네. 새로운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새로운 새해에는 아무것도 심지 않는 그런 일을 하지 말고, 썩어질 것을 위하여 심는 그런 것도 하지 말고, 오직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성령을 위하여 심어라. 그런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새해를 주신 거예요. 시편 126편 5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새해는요, 눈물을 흘리며 생명의 씨를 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새해를 축복합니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 진리 기뻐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주님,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주님 진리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우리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목소리로 내가 걸어갈 때 이 시간 함께 기도할.